안녕하십니까, 3대입니다. 쌈! 24시간 동안 올해 음식 먹기 플레이.
아이씨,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왜?
24시간 동안 올해 2021년도에 가장 핫했던 음식들만 먹기 플레이.
구글 선정 올해 트렌드 음식 top 5가 있더라고요. Top 5.
오, top 5.
오.
원래 top 10까지인가 있었는데 저희는 top 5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서 top 5 뭔데요?
5위부터 올라갈 거예요, 오늘.
예.
그래서 5위 음식은 바로
오이 무침?
오이소박이?
대박이다.
오이소박이?
5위 음식은 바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다시 이런 실수하지 맙시다.
식당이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이게 뭐 인터넷에 뭐 영업시간이 안 나와 있길래 그냥 왔는데
뭐 식당 탓하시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4위부터 먹읍시다. 4위. 그러면 4위 음식은? 횡소같지! 4위 음식이 아니고 2위 음식을 먹어보겠습니다.
3위도 아니고
4위 음식이 좀 배달이 좀 오래 걸리네요.
4위는 오고 있는 중인가요?
예, 근데 또 3위 음식을 먹자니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그래서 2위 음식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2021년에 top 5 안에 드는 음식도 쉽게 접할 수 없어요.
<laughs> 맞아.
4위 음식도 원래 식당 가서 먹으려 했는데 안 된다고 하셨어.
예. 쉽게 구하기 힘드니까 그게 top 5야.
아니 4위가 음식을 구하기 힘들면 장모님이나 장인어른이 좀 언짢으시겠네?
2위 음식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나시고랭입니다!
오,
나시고랭.
예.
나시고랭.
요거는 이제 나시를 입고 먹어야.
이 나시고랭은 캐나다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보였으며
오호.
오.
핀란드, 덴마크, 노르웨이 등 북유럽 국가들이 이를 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오히려 그런 추운 국가들에서 동남아 이 음식을 좋아한다?
너무 추워서.
왔다. 4위 왔다. 자네 밖에서 기다리게. 이렇게 늦게 오는가? 경우에 맞는가 이게? 이게 중독성이 있어 소스가.
야, 맛있다.
인도네시아 음식이라고? 이게 왜 근데 3위? 이게 왜 나시고랭을 사람들이 많이 찾아봤을까?
2위.
2위?
2위.
이게 왜 그렇게 많이 찾아봤을까?
이게 뭔가 달짝지근하면서도 짠맛도 있고
서양 사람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근데 되게 대중적인 맛이에요. 그냥.
맞아.
이런 맛이어야 좀 이제 서양에서 좀 통하나 봐. 부담이 없어야.
맞아, 맞아.
죽죽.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그래요?
나 이런 맛 처음 먹어봐.
동남아에서 볶음밥 먹으면 보통 다 이런 맛이더라고.
맞아.
그래서 되게 막 향신료 이런 거 막 동남아 음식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볶음밥 시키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올해 2위에 들만했다?
<clears throat> 네, 너무 대중적인 맛이야 진짜.
될만했다.
뭐 엄청 특별한 맛은 없는데 누가 먹어도 맛있다고 할 맛? 그리고 인도네시아 인구가 엄청 많단 말이야.
몇 명?
엄청 많아. 일단 땅도 넓고.
몇 명?
네, 당황스럽다.
3억!
3억?
형은?
나 2억 1천만 명.
2억 1천?
일단 4위입니다. 4위.
인구 4위?
아, <laughs> 인구 4위야?
많다니까.
2억 7천만.
내가 이겼지.
2억 7,600만.
내가 3억이고 형 2억인데 내가 더 가까운데.
얘가 더 가깝지.
<laughs> 뭘 아싸야. 2억만 맞다고. 아싸야.
앞자리가 맞았잖아.
단순해. 아니, 그 트래픽이 2억 7천만이 많이 검색을 해가지고 좀 검색이 많이 돼서 유명한 음식으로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아니, 그러면 중국 음식 top 1부터 5가 다 점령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중국은 구글 안 쓰잖아.
중국 구글 안 쓰잖아.
아, 그러네.
중국에 구글 됐다? 다 중국 음식이야.
그치.
맞아. 맛있다, 확실히.
맛있다.
내가 맛있다는 거면 진짜 맛있는 거야.
딱 형이 좋아하는 맛 아니야?
2위 할만하네.
진짜 맛있다 근데. 뭐 애기들도 좋아하겠다 진짜로. 자, 그러면 그 다음 4위 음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퍼컷 날리는 줄 알았어.
야, 세계 4위 음식인가 이게?
이게 바로 샤퀴테리 보드라는 4위 음식입니다.
이거요?
오, 야, 이거 뭐야? 보드게임 하는 거야 이걸로?
와우.
이렇게 빼는 거야 이렇게?
샤퀴테리라 하면 뭐 훈연, 염, 어?
내후년?
아니.
에휴,
샤퀴테리라 하면 염장, 훈연, 건조 등 다양한 조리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육 가공품을 이르는 말이야.
갔어. 아, 육가공품.
이런 거.
요런 살라미, 하몽 이런 거 있죠. 뭐 페퍼로니. 요런 햄, 육 가공품을 말하는데 그걸 이 도마 위에, 보드 위에 올려서 샤퀴테리 보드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어느 나라에서 유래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약간 스페인 이쪽일 것 같은데 프랑스네요. 네.
이 샤퀴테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대요. 사진을 찍어 자랑하고 싶을 정도로 Instagrammable하게 만드는 것이다.
아, 이거 약간 인스타 허세 그 음식이구나.
아, 근데 이걸 사진 찍어서 별로 올리고 싶진 않은데 어디?
네.
그러니까 사진 보면 막 이렇더라고.
<laughs> 아, 예쁘게 이렇게 세팅해야 되네.
좀 되게 엄청
근데 샵 샤퀴테리 이러면 뭔가 있어 보이긴 하겠다.
이게 되게 준비가 간편하고 좀 다양한 주류랑 페어링하기 좋다고 좀 인기가 많았나 봐요.
요건 딱 보니까 와인 안주 느낌이네요. 근데 형은 이제 요 와인을 못 마시는 관계로 저희 둘이 한번.
전 안 먹어요.
네. 아유, 좋다. 이 크래커에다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오, 짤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이런 소스 이런 게 없네. 좀 건조하네.
내가 봤을 때 그냥 막 하나씩만 먹는 것 같아.
근데 되게 짜잖아 이거 다.
그냥 주류 먹고 이런 거 하나 먹고. 나는 이거까지 넣을게. 올리브.
페퍼로니. 올리브 씨 있지 않냐? 씨 다 뺀 건가?
나 이거까지 어때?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올리브 맛있다.
올리브 맛있고 토마토 괜찮다.
식사라기보다는 약간 좀 안주 느낌이 강하다.
맞아. 일단 이렇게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laughs> 좀 짜다. 그리고 햄이 굉장히 짜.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검색할까?
제 생각엔 아까 그 포인트 있죠. Instagrammable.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세팅을 했나 궁금한 거야.
다 허세용으로?
어떻게 하면 더 좀 예뻐 보일까 해서 검색을 한 거지.
하긴 야 진짜 인생의 허세다 허세야.
허세라는 것은 전 세계에 만연해 있는 사이버 병입니다.
기분 내고 싶을 땐 괜찮다.
맞아. 와인 한 잔 딱 하면서.
그치.
이 와인 병 나오면 큰일 납니다. 근데
이거 편의점에 15,000원짜리예요.
이거 너무 쿨 안 해.
<laughs> 저거 나오는 순간 망하는 거야.
그냥 막 간단한 모임 같을 때 이런 거 하면 뭔가 있어 보이잖아.
맞아. 근데 약간 샤퀴테리야.
샤퀴테리 보드 준비했어. 먹어봐.
샤키테 샤 뭐?
샤퀴테리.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거는 프랑스 음식으로서 샤퀴테리는 훈연, 염장 등의 방식을 거친 육 가공품을 이르는 말이야.
염장지르네.
<laughs>
딱 그래 딱 집에서 딱 내놓으면 애들이 사진 찍어가지고 어?
그럼. 그치. 그게 Instagrammable이야.
아 지린다.
Instagrammable은 뭐야?
그러니까
몰라.
신조어야?
몰라, 여기 나와 있었어.
아, 인스타그램에 올릴 만한 이런 뜻인가? Instagrammable?
나는 뭐 어디 뭐 마블 슈퍼히어로인 줄 알았네.
<laughs> Instagrammable.
Instagrammable.
이거 되게 Instagrammable하다.
<laughs> 야 어디 가서 이것도 인싸 되겠다.
어.
야 이거 완전 Instagrammable.
야, 이 카페 진짜 Instagrammable하다. 빨리 사진 찍자.
아 2021년도 뭐 좋은 거 알아갑니다.
네.
맛 자체는 그냥 재료 맛이에요.
그냥 재료 그냥 올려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안주로서 좋아 보여.
음.
싹 세잖아.
음.
되게 고급지고
그리고 되게 깔끔하잖아. 솔직히 식사는 안 된다.
올해 요리보다는 어떤 음식을 가장 많이 검색을 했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
근데 여러분 지금 어떤 시대입니까?
코로나 시대,
코로나 시대.
그거는 뭐 잠깐 지나가는 거고 지구촌 시대입니다.
정보화 시대.
글로벌 시대라고
언제적?
아, 나 근데 지구촌 시대
하면
나 초딩 때 들었던 용어야 그거.
언제까지 지구촌 시대야?
한 마을이야. 글로벌이야. 여러분 언제까지 뭐 로제 떡볶이 이러고 앉아있을 겁니까? 샤퀴테리 아셨어요?
<laughs> 어,
오.
어디 나오면 샤퀴테리야 이제.
맞아. 연말 파티에 샤퀴테리 괜찮다.
전 세계적 인싸가 되는 거야 여러분.
맞아.
예. 어우 진짜 짜다.
근데 아까 크래커에 올려 먹은 게 제일 맛있었다.
크래커 좀 많아야겠네. 여러분들 이 크래커를 좀 더 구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어짜.
난 샤퀴테리라고 아예 처음 들어봐 그냥.
나도.
이거 sfogliatelle glazate 이후로 처음 들어봐. 이러는 거.
스폴리아테는 글라사테가 뭐였죠?
페스츄리 종류인데 쉽게 말하면 눈에 띄네요. 눈에 띄네. 한때 우리 채널에서 굉장히 핫했던 그런 메뉴입니다.
맞아.
그 이후로 뭐라고?
샤퀴테리 보드.
샤퀴테리 보드.
샤퀴테리.
여러분 오늘도 하나 공부해 갑니다. 어디서 써먹으세요?
아, 뭘만하네 근데.
안주로서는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저희는 이거를 혹시 몰라서 배달을 시켰어요.
맞아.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근데 그냥 재료를 사서 하는 게 더 저렴하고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이거 18,000원이었어.
비싸.
요즘 마트 같은 데 가면 페퍼로니 뭐 하몽 이런 거 다 팔잖아.
그치. 그냥 그게 훨씬 더 저렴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가장 핫했던 음식 4위까지 먹어봤고 2위, 4위를 저희가 먹었죠?
예.
예.
그 다음에 몇 위예요?
그 중간에 있는 거.
3위. 그 다음 3위로 바로 갑니다.
쌍.
쌈.
와우, 이거 뭐야?
이재영 씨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의 3위 음식 페타 파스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타.
쌈! 이게 페타치즈. 이게 뭐냐? 그리스 치즈. 그리스.
아, 페타!
그 짭짤하고 간이 되게 센 치즈로 알고 있어요, 저는.
맞아.
이거를 통째로 넣는 겁니다.
네, 페타 치즈를 여기다 넣어야 돼요, 이제.
와, 이게 페타야? 와, 대박이다.
페타 하나 더. 3개, 페타 3개.
제가 알기로는 틱톡에서 유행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틱톡 레시피.
예.
자, 했지? 여기다 올리브유 부어.
또 뭐? 오케이.
와, 야, 느낌 있게 생겼는데?
이대로 뚜껑 덮고 15분.
15분?
네, 가는 거야.
야, 틱톡 맞아? 여기 유튜브야.
푸!
와, 이거 뭐야?
와. 이런 비주얼이긴 했어.
이게
여기다가 이제 소금 간을 좀 해야 돼요, 일단. 이 정도면 되겠죠?
네, 맛소금이니까.
후추도 좀 뿌려야 돼요.
이게 소스가 아예 없는 거네? 천연 토마토 소스야 이거?
그리고 이걸 이제 약불에 구우면서 으깨줘야 돼요, 이제.
와,
토마토랑 약간 섞으면서 으깨줘야 돼.
와, 대박이다 이거.
토마토도 으깨는 거야?
다 으깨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소스를 만드는 거네, 한마디로.
그렇지, 이게 소스야.
예쁘게 정갈하게 할 필요도 없었네, 사실상.
그냥 으깨는 거야.
근데 이 인스타는 이제 그 방울토마토 있을 때 찍더라고.
아, 인스타그래머블하게 하려고? 아, 이게 왜 3위일까?
그냥 온전할 때. 틱톡.
틱톡 파워 대단하다.
독특하잖아, 이게. 딱 봐봐, 비주얼이.
틱톡 특하긴 하다.
틱톡컵을 해, 좀.
진짜 요즘은 진짜 SNS의 시대인 것 같아요.
오, 향 좋은데, 치즈향?
오, 이게 좋은 거야?
<laughs>
장롱에 한 한 달 있던 양말 냄새. 와, 냄새 지린다.
와, 이거야.
비주얼이 좀 난다.
야, 이제 면 넣어.
넣을게요 이거. 파스타면 저희는 이걸로 했어요.
너. 네.
무슨 파스타더라 이게?
펜네 파스타인가?
와우.
아, 펜네 파스타.
아, 이제 그냥 일반 파스타로 변했네. 방울토마토 비주얼 없어지니까.
틱톡 커버라는 거는 사라졌어 이제.
이거야. 여기서 이제 좀 볶다가 간을 한번 보고 뭐 설탕 같은 거를 첨가하려면 첨가해도 돼요.
좀 로제 색깔이네.
자, 파스타 완성됐고 마지막 활용 점정.
와.
바질.
바질을 이렇게 뿌려줘야 돼요. 바질.
아, 나 바지 이거 새로 산 건데.
너무 시큼해 설탕도 좀 넣습니다.
바질 요 정도면 될라나?
오케이, 좋다.
아, 바지 많이 넣으면 안 돼.
오케이. 완성!
오!
야, 페타 파스타 3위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 개인적으로 토마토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형한테 좀 불리하네.
나한테 너무 불리하게 작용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게. 역시 짱 출신. 불리하네. <laughs>
아, 먹어본다. 이게 3위의 자격이 있는지.
먹어보자.
먹어봅시다. 어우, 시큼해.
시큼해.
야, 쉬어 이건.
이거 치즈 자체가 좀 시큼하다고 하더라고요.
방울토마토도 시잖아.
이 맛으로 먹는 거 아니야?
근데 맞나봐요. 시큼해가지고 설탕을 좀 넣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맛은 있는데 시큼한 맛이 엄청 세다.
그러게.
바질 괜찮아.
바질이랑 되게 잘 어울린댔어요.
오, 바질 괜찮아.
이런 맛이구나.
이런 맛? 내가 먹어보니까 이것도
뭐 뽐내기용이다?
SNS에서 왜 화제되는 줄 알 것 같아.
대부분 그 <laughs> SNS에서 핫한 뭐 요새 인스타에서 핫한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치고 맛있는 걸 내가 뭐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보기에는 번지르르해. 근데 그 특징이.
인스타그램이 뭡니까? 보기 위해 만든 플랫폼 아닙니까?
맞아.
보기에 좋은 것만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입으로 먹는다기보다는 눈으로 먹는 음식인 것 같아. 근데 그런 면에서 나시고랭은 굉장한 것 같아.
진짜 맛있었던 거야.
그건 진짜 맛있기에 검색한 거야.
맞아.
맞아. 이거 맛있다더라 해가지고 검색한 게 나시고랭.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괜찮은데?
나도 먹을만해. 근데 나는 솔직히
나도 그냥
다른 파스타보다 맛있지.
다른 파는 훨씬 맛있어.
맞아.
그 비싸, 그 치즈가.
그 치즈 하나에 7,800원인가 그랬어.
와.
와.
1인분 만들 때 쓰는 양이야 그게. 내가 볼때 치즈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너무 시큼하잖아.
그리고 되게 좀 입자가 꾸덕꾸덕하게 씹혀.
맞아.
치즈 입자가
어우, 되게 좋아. 어우, 식당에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어떤 맛일지 궁금하긴 하다.
바질이랑 좀 잘 어울리네요.
바질이 진짜 잘 어울리네.
바질을 좀 더 넣었어도 좋았을 것 같아.
혹시 남아있는 그 5위랑 1위도 SNS에서 핫한 음식인가요 혹시?
1위와 5위는 그렇진 않아요.
뭔가 정통성 있는 음식이다?
아, 그건 또 지켜봐야죠.
<laughs>
많이 먹다 보니까 좀 너무 시큼하다. 어우.
그치. 이게 틱톡이 이거야. 이 비주얼이 유명해. 그 방울토마토 막 쌓여있고 위에 페타치즈 하나 있는 거.
틱톡이 내가 내 핸드폰에 깔아본 적이 없거든?
나도.
난 있어.
그거 어때?
아, 너 했어?
재밌어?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 깔아봤다고.
그니까 뭐 그런 거야? 유튜브 쇼츠랑 거의 똑같은 거야?
쇼츠야, 쇼츠야, 쇼츠. 이거 틱톡 하면은 계속 보게 돼. 그냥.
난 틱톡 그건 줄 알았어. 따리라리라 따리라리람 딴따리라리라라 딴따리라라.
그런 게 많아. 근데 틱톡은 내가 경험하기론 약간 비주얼 싸움이야, 틱톡은.
니 해봐.
아니.
니 해봐.
틱톡 감성 있잖아. 싹! 어디 순간이동하면서 해보라고.
그치, 맞아. 그런 거 있지. 옷 이렇게 딱 던지면서 약간.
옷 다 던지면 점프해서 샥 하면서 다 갈아입은 채로 확!
이 사람 안경 쓰고 구질구질하게 이러고 있다.
이러다가
이런 거 있고 이렇게 하잖아.
<laughs> 지린다.
근데 하나도 안 멋있어. 이러는데.
네.
전 그 감성 근데 리스펙해요.
아, 틱톡이나 하나 찍어놓을걸.
아니면 이거 하던가. 그런데 먹다가 꾸질꾸질한 상태로 먹다가
카메라 한번 가렸다.
그거 한번 해보자. 다 같이.
이렇게 하고 있었겠다 나.
나도.
이게 뭐지?
페타 파스타? 응?
응?
<laughs> 皆さんこんにちは。俺は生姜焼きです。
5위!
바로 일본의 돼지고기 덮밥 쇼가야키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일본의 삼겹살 생강볶음, 일본 가정식입니다.
그 쇼가가 생강이래요. 생강. 야끼가 구이. 생강구이란 뜻입니다, 사실상.
네.
오, 그리고 여기 또 초생강이 또 올라가 있네.
네, 이거 생강 빼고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거 쇼가야키 먹으려면.
이게 이렇게 덮밥도 있고 원래는 그냥 진짜 제육볶음처럼 그냥 나오나 봐.
이건 쇼가야키 동이네.
맞아, 이거 동이야 이건.
쇼가 이렇게 동이야. 이게 그리고 국내에서는 고독한 미식가를 통해 알려진 음식이래요.
아, 고미?
간단하지만 색다른 한 끼를 찾는 사람에게 아주 좋다고.
네.
아, 그렇게 섞으면 안 돼요, 일본식은.
아, 그래?
그렇지.
난 한국인이야. 고추거도 숟가락으로 먹어 난.
자, 먹어봅시다. 또 마요네즈 소스도 좀 있네요. 맛있는데?
맛있어. 요 간장에 또 버무려진 달걀.
기본적으로 이런 일본식 덮밥들은 맛은 있죠. 고기가 좀 적다.
맞아.
또 그게 일본 음식의 매력이죠.
감질나는?
밥이 남어 꼭.
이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SNS 음식은 아니야.
이건 맛있다.
그냥 맛있으니까.
이건 인정.
맞아. 저 일본 음식 좋아하는 이유가 난 가끔씩 약간 파향이랑 그런 거 있잖아. 뭔가 그 일본 음식 냄새가 있어요 약간.
맞아. 간장 베이스에 약간.
그걸 좋아해요. 좀 아쉬운 게 우리나라 음식은 하나도 없네요. 아직 globalization이 덜 됐나 봐.
우리나라는 네이버를 많이 써서 그래. 자국의 포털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구글에서 검색을 많이 안 하는 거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거예요. 옛날에 저 초중딩, 고딩 때까지만 해도 지식인 엄청 맹신했거든요. 메이플 스토리, 도적 육성법 이런 거 쳐보고.
맞아, 맞아.
집단지성의 시초야.
그러니까
지식인이 구글도 하기 전에 한 거야.
맞아.
최근에 우리나라가 콘텐츠로 히트를 좀 많이 치고 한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누구한테?
여기저기서 제가 놀랬던 게 옛날에 저 홍대에 무슨 갈비집을 갔어요.
여기저기서 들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특유의 그 드럼통 테이블 알죠? 동그란 거. 드럼통에다가 이렇게 철판 이렇게 있는 거. 어떤 그 중국 관광객들이 딱 들어오더니 이거 한국 드라마에서 봤다고 오늘 이거 여기서 먹겠다고 그러는 거야. 이 콘텐츠의 힘이 대단한 거야.
근데 뭐 저희도 좀 일적일 수도 있습니다. 저희 시청자 중에 한 1% 정도는 다 외국인이에요.
맞아.
가끔 외국분들이 댓글도 달아요. 뭐 yum yum 이런 거 막 달아요.
맞아. 아니 난 근데 오징어 게임 열풍 있었잖아. 근데 왜 달고나가 검색어에 안 올랐을까? 난 좀 궁금해.
그러게.
만드는 법 궁금하잖아. 굉장히 검색했을 텐데 하반기에 나와서 그런가?
오징어 게임이 연초에 나왔으면 그래도 좀 더 검색량이 많았을 수 있겠다. 내 스타일이야 이거. 과연 1위가 이걸 뛰어넘을 수 있을지. 제가 그 화면을 너무 이렇게 막 본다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거예요. 카메라 담당이잖아. 계속 구도를 체크하는 거야. 두 사람이 옆에서 화면에서 너무 벗어나는지 너무 높은지 계속 수시로 체크해주는 음식이 잘 보이고 있는지 수시로 프로 정신으로 체크하는 건데 그거를 무슨 왜요?
아 그게 왜 아마추어인 줄 알아? 그러면 이렇게 흘끗 보는 거야 이렇게.
오,
너 이렇게 보잖아. 아니 왜 앞으로 이렇게 가냐? 그러면 여기서
안 보여 잘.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마지막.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맛있네 이거.
맛있다. 이거 인정.
이거 맛있다.
인정. 쇼가야키 인정.
인정이다.
인정. 너 인정.
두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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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on tacos.
대망의 1위 음식은 바로 타코입니다. 타코.
네.
근데 타코 중에서도 비리아 타코라는 게 있어요.
네. 고.
굉장히 그 정치인들이 많이 먹을 것 같은 타코입니다.
나중에 니도 먹겠네.
<laughs> 비리아가 뭐냐면 멕시코 음식이죠. 당연히 멕시코 음식인데 양고기랑 뭐 염소고기 같은 걸 넣어가지고 만든 스튜예요.
아 스튜.
그 스튜를 또띠아에다가 이렇게 싸먹으면 그게 바로 비리아 타코인데, 예.
아 독특한 타코네.
근데 우리나라의 비리아 타코, 정통 비리아 타코를 취급하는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찾기 어려웠어.
그래서 그나마 좀 비리아 타코랑 비슷한 곳을 저희가 찾아서 왔습니다.
네 맞.
염소고기, 양고기는 아닌데 돼지고기를 사용해서 스튜를 만들고 타코를 찍어 먹는 그런 식의 타코가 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콘소메 스프 있잖아.
맞아, 이거.
요게 그 비리아랑 굉장히 그 흡사한 그런 스튜더라고요.
맞아요.
요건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바바코아 타코.
이거? 까르니타스는 뭐지?
일단 이거는 튀겨서 이제 좀 하드 타코고 이게 소프트 타코예요. 그리고 요거는 치즈가 들어간다고 하시죠.
일단 할게. 와, 푸짐하다, 맞지? 두둥 두둥.
음식이 나왔고 이게 까르티나스
응.
오.
타코고 요게 바바코스? 맞나? 바바코스.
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요게 콘소메인데 요거 이제 그거랑 비슷해요.
봐봐.
비리아랑 비슷해요.
맞아, 맞아.
응.
멕시코에서 근데 진짜 그냥 즐겨 먹는다 하더라고.
면도 들어있어요.
면은 저건데 저 신라면.
<laughs> 먹어보자고.
난 선콜라야.
난 코로나.
아.
이게 또 멕시코 맥주예요. 일단 바바코스부터 먹어보죠.
먹어볼까? 그냥 먹어보지.
난 찍먹으로 간다.
음.
어때?
야, 이거 완전 주시하다.
주시해? 살짝 적셔서.
나도 이번에 이렇게 적셔서.
오케이, 가자.
아, 스튜가 맛있네. 맛있어, 스튜가.
약간 소고기 장조림 국물? 그런 느낌이야.
맛있어.
맛있다. 이번에 까르띠나스 먹어본다. 아, 이거 내가 옛날에 그 타코 연대기에서 다 본 건데.
우와, 야, 주시하다, 주시해.
넷플릭스 타코야 되게
너무 주시한데?
주시 동대문점 차리겠는데?
<laughs>
그렇다고 내가 먹는 걸 너무 주시하지 마.
여기에 지금 고수가 들어갔잖아요, 비리아에. 근데 막 거부감이 들진 않는데? 맛이 되게 조화로워.
잘 어울려.
거짓말 안 나는데?
형은 뺐어.
주시하다.
되게 주시해.
상큼하네 이거. 근데 이게 왜 2021년 가장 트렌디한 음식 1위인 줄 아세요?
왜요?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세계 중심이 어디입니까?
미국.
최근 미국에서 그 멕시칸 푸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대요. 추세가.
미국에도 히스패닉 계열이 많잖아요. 그분들이 굉장히 많이 드실 것 같아요.
그분이 패닉에 걸리셨어?
히스패닉. 그의 패닉이야.
미국 다음으로는 코스타리카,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등 중남미 국가들이 이 줄을 이었대요.
주로 이제 중남미에서 많이 검색을 했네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하드 타코 있죠? 이 바삭바삭한 또띠아. 미국 타코입니다, 이게. 제가 타코 연대기에서 다 배웠습니다.
이게 멕시칸이야?
멕시코에서는 이제 주로 이런 부드러운 소프트 타코 많이 먹고 고기 들어있어.
와, 스튜에 완전 고기 장난 아니다.
아, 이거 혹시 우육탕 아니야?
그니까 비슷해.
부드러워.
이 국물 안에 라임도 들어있어가지고 약간 똠양꿍 느낌도 살짝 있어. 그리고 이 국물도 좀 얼큰해, 먹다 보면.
맞아, 맞아.
약간 고추기름 같은 것도 좀 들어, 기름이 약간 떠 있는 거 보니까.
고추기름 있다고 했었어.
아, 더 먹고 싶다.
야미.
이 국물이랑 먹으니까 퍽퍽하지도 않고 부드럽게 잘 넘어가.
먹기가 살짝 불편한 거 없지 않아 있지만,
맞아.
타코는 무조건 흘리고 먹을 수밖에 없어.
근데 그런 맛을 먹은 것 같고, 진짜 국물이랑 먹으니까 목 막힐 수도 있잖아. 그런 것도 없어지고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맞아.
괜히 이거랑 같이 먹은 게 아니네.
이 국물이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 식사를 한 느낌이 물씬 듭니다.
진짜 맞아. 배불러.
네.
쇼가야끼, 샤퀴테리, 페타 파스타, 나시고랭,
나시고랭.
비리아 타코.
비리아 타코.
야,
요 5개만 머리에 기억해도 트렌디한 사람 되는 거야.
야, 24시간 동안 세계 일주했다. 어?
그러니까.
올해 마지막 24시간 깔끔하게 뭔가 시상식 느낌으로 한번 끝내봤습니다. 네, 내년에도 저희는 24시간 동안 퍼칫거리들 하면서 여러분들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여러분들도 이 5가지 음식 중에 뭐 이렇게 주변에 파는 거 있으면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더북.